안녕하세요, 바라다입니다. 로젠메이든 다섯 번째 인형 신쿠 제작 과정이 오늘부터 두 편으로 진행됩니다. 패턴은 작년 크리스마스 패턴을 이용했고요. 인형에게도 크리스마스 의상을 입힌 상태에서 진행했어요. 먼저 허리선을 일 센티미터 올려줍니다. 원피스 앞면에 있는 하얀 장식을 그려주고 겨드랑이 선도 일 센티미터 올려준 후 소매 진동을 그려줬어요. 상의 밑단 주름분을 위해 영 점 오 센티미터씩 확장해 주었어요. 소매도 기본형으로 먼저 그려주었고요. 영상처럼 벌려서 주름분을 주었답니다. 치마 길이는 밑단 프릴 포함 십육 점 오 센티미터로 만들어줄 거예요. 속바지 패턴 만들어줄 거고요. 원단으로 본뜬 바지 패턴을 수정해줄게요. 이 센티미터 정도로 밑단 프릴분도 만들어줬어요. 레이스는 양쪽 끝만 필요해서 미리 반으로 잘라줬어요. 원피스 상의 앞쪽에 영상처럼 레이스를 달아줄 거예요. 다림질까지 해주고 상의에 올려서 박아줄게요.
목둘레는 망사 원단으로 정리해 주었어요. 영상처럼 소매 밑단에 레이스를 붙여서 뒤로 접어줄 거예요. 손목 둘레만큼 고무줄을 잘라주고 소매 손목 부분에 늘려서 박아줄게요. 소매를 접고 옆선과 소매선을 박아주었어요. 밑단에 주름을 살짝 잡아주고 이제 치마 만들어줄게요. 치마 밑단 프릴은 먼저 반으로 접어서 다려주었어요. 그리고 아까 소매 밑단에 레이스를 달았던 방법과 똑같이 레이스를 달아줍니다. 치마 밑단에도 살짝 주름을 주고 프릴을 달아주었어요. 위쪽에 빽빽하게 주름을 잡아준 모습이고요. 원피스 상의에 이어줄게요. 뒷여밈을 위해 허리 부분까지만 기역자 모양으로 박아주었어요. 뒷여밈은 찍찍이를 붙여줄게요. 마지막으로 장미 코사지를 상의에 달아주었어요. 속바지는 먼저 밑단을 두 번 접어 말아박기 해주었고요. 앞쪽 미디를 박아주고 가름솔 해줍니다. 이제 주름을 주면 되는데요. 그 전에 여기에 레이스를 덧대고 주름을 주도록 할게요.
고무줄을 늘려서 박아줍니다. 뒤쪽 미디를 박아주고 가랑이도 박아줄게요. 허리는 두 번 접어준 후에 창구멍을 제외하고 쭉 박아주었어요. 간단하게 속바지까지 완성입니다. 이렇게 오늘 원피스와 속바지를 만들었고요. 저는 다음 주에 보닛과 케이프 만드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